오늘은 해바라기의 스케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바라기는 지난번 수업했던 것처럼 데이지 자료를 참고하시면 상당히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고, 가장 힘들어하시는 부분들이 씨앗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바라기에 씨앗이 있는 부분을 도너츠처럼 형태를 잡으셔야 되고요. 거기에 마찬가지로 이제 도너츠의 한 씨앗의 중심 부분, 중심 부분은 저번에 배우셨던 것처럼 이렇게 중심축을 나눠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깊이 있는 부분과 가장 씨앗이 큰 부분을 결정하시고, 그리고 형태에서 외곽, 꽃잎의 크기를 어느, 어디까지 잡아야겠다는 커다란 외곽 실선을 그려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부분들이 이 씨앗 부분을 그리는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선생님들은 각자의 방식대로 여기 그물망 형태로 그려 나가시기도 하시는데, 가장 또 쉬운 방법들 중에 하나가 제 씨앗의 위치에 맞는, 크기에 맞는 선들을 구분한 후에 점점 여기 커지겠죠? 이런 커지는 위치를 잡아주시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 같이 이런 선을 그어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대략 그리, 그리세요. 지금 연필로 실선을 표현하다 보니 좀 약하게 잘 안 보이시는 경우도 생기는데, 우리가 씨앗을 그려내는 부분들은 많은 부분을 다 그려내는 게 아니라 적정 흐름선을 유지시켜 주시는 이쪽 부분만 잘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쪽 부분의 씨앗들을 어떻게 그릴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뭐 대각선을 그으셔서 표현해도 되는데, 가장 쉬운 방법, 대각선의 크기를 결정짓지 못하는 경우가 간혹 생기시니 거기에 맞춰서 우선 적정 크기로 라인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원의 중심으로 갈 수 있는 라인들이 점점 진행이 되면 되고요.
아, 이게 사다리꼴이 안 되지 않느냐 할 텐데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격자무늬가 그려진 후 이 사각형에 다이아몬드를 그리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어느 정도가 되면 그냥 쓱싹쓱싹 이렇게 편한 라인을 잡으셔가지고 편하게 잡고 이렇게 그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면 전에 다른 여러 선생님들께서 하셨던 이런 대각선의 형태들이 자연스럽게 틀리지 않고 어려우신 부분들이 이렇게 해결이 될 수 있는 이런 선이 형성이 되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아랫부분 중심선 어느 정도 잡아주시고 이렇게 면들만 쪼개주시면 자연스럽게 씨앗의 이 부분들이 만들어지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써주시면 이런 형식으로 진행이 되시면 이쪽 형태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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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행이 되게끔 이런 식으로 쓱싹 쓱싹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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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는 가장 쉬운 형태들의 선들이 어색하지 않는 정도의 라인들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쉽죠? 여기도 마찬가지. 그럼 우리가 이 씨앗을 제대로 된 형태를 볼 수 있는 공간들은 거의 이쪽 라인들만 표현하셔도 되고, 이쪽 안쪽 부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씨앗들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양감을 가진 형태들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강조가 돼서 씨앗의 윤곽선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로는 이제 꽃잎이 있는데, 해바라기의 꽃잎은 우선 형태가 항상 뭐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으나 보면 이제 이 꽃이 커지면 커질수록 잎이 조금 말려 들어가면서 자유분방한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그런 형태가 만들어졌을 때 이 형태를 어떤 식으로 그려나갈 것인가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직접 야외 나가서 그대로 보고 그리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부득이한 경우 이제 사진 촬영된 부분을 보고 그리실 수 있는데, 꽃잎은 저번에 데이지 꽃을 설명했던 것처럼 이 중심선, 이 중심선 꽃받침에서부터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런 형태의 선들을 가지고 대략 균형을, 크게 균형을 이룰 수 있는, 방향을 이룰 수 있는 실선이 그어진 후에 우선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확한 위치에 들어와 있는 이 대각선의 위치에 들어있는 잎들을 중심선을 먼저 그으시면 중심선의 움직이는 방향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어때요? 꽃잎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하나, 또 이제 이 녀석도 이 사이에 하나 또 그어보면 얘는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이 중심이니까 이쪽을 타고 들어오고, 여기서 다시 말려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 또 하나 생겼죠. 이 아이도 마찬가지. 그냥 평범한 잎, 잎을 그리고 싶다. 그럼 평범한 꽃잎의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 이 사이에 또 한 개를 넣어주고 싶을 때, 아, 얘는 이쪽 아랫부분으로 말려 들어가고 싶다. 그랬을 경우 이 중심선을 이렇게 그렸을 경우 여기 꽃잎이 타고 들어가는 이런 형태, 이런 형태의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뒷부분도 뒤로 넘어갈 수 있는 형태. 아, 여기서 뒤로 이렇게 넘어가겠다. 그러면 보이지 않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꽃잎이 만들어지고요. 이 사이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겠다. 우선 항상 내가 원하는 형태의 라인들을 중심선을 먼저 그어내시면 거기에 맞춰서 진행이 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우선 우리가 형태가 다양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정형화된 형태를 먼저 만드시는 게 그리시기에 편합니다. 그러면 여기를 중심선 놓았을 때, 아, 이 옷, 이 꽃잎, 아, 넘어간다. 그럼 여기서 넘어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넘어가겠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뒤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겠죠? 그 형태를 잡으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사이사이에, 어, 여기는 그대로 그리고 싶다. 아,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바라기 꽃잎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어, 말려서 살짝 까지, 안쪽으로 말려, 말린 부분을 이렇게 그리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그리시고, 뒤로 넘어갈 수 있겠다. 그러면 뒤로 넘어가는 이런 형태를 잡으시면 됩니다. 앞, 이 사이에도 또 마찬가지. 이 사이를 어떻게 그릴 것인가? 가볍게 하나를 뒷부분으로 빠져나가는 형태를 잡고 싶다. 이런 식으로 여기 사이에 삐져나온 얇은 잎이 있다. 얇게 나온 듯한 느낌의 선들로 넘어가면 이 사이에 있는 잎이 만들어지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로 형태를 넘기고 싶다 싶으시면 여기 중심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맞는 이런 형태, 이런 형태가 이루어질 거고, 여기 꽃잎이 또 뒤로 넘어갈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살짝 넘겨서 이런 느낌으로도 들어올 수 있겠죠. 연장선상은 항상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주시고, 이 틈에도 잎을 하나 더 놓고 싶으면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해서 끝선과 연결시켜서 아, 뒷부분을 인지할 수 있는 형태의 라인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쪽 방향도 마찬가지죠. 이쪽 방향은 어때요? 넘어가는 쪽이 넘어가는 쪽이기 때문에 앞쪽보다는 살, 살짝 더 작게 그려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넘어간 쪽이니까 이렇게 넘어가서 이쪽에 있으면 여기에 이런 느낌들. 뭐 해바라기 꽃잎, 야, 씨앗 있는 부분이 울퉁불퉁하니까 스케치 상태에서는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을 잡아내시면 되고요. 요 사이에 꽃잎이 있을 것 같다 싶으면 여기 한, 한두 개 정도 막아주셔도 되고, 여기에 또 얇게 꽈져 있고 아래로 좀 약간 처지게 그리고 싶다 싶으시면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을 거고, 여기에 또 얇게 꽈지고 싶다. 얇게 하나 더 포개고 싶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꽈질 것인가는 본인들이 그 변화를 어떤 식으로 이 변화의 느낌을 잡아나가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거기에 맞춰서 그리시면 되고요. 여기도 이제 뒤로 넘어가는 잎, 앞으로 넘어가는 잎들이 자연스럽게 교차가 될 때 형태들은 점점 더 자연스러워지게 되겠죠. 이 앞, 앞쪽 이파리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하나는 꽈주고 싶으시면 꽈져 있는 느낌을 먼저 그리시고, 그러면 여기 이런 식으로 가겠구나 하면 넘기고 싶으면 이렇게 넘겨지는 잎까지 만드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꽈지고 싶으면 여기에 맞는, 뒤에 사이에 들어가고 싶은 이파리가 있다. 사이에 들어가는 이파리들.
음, 잎이야 항상 형태가 자연스럽기 때문에 억지스럽지 않은 최대한 편안한 기분으로 형태를 진행하셔야 꽃이 곧 스케치가 또 곧 결과물이 되기 때문에 그 형태가 최대한 편안한 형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드셔야 그림이 훨씬 더 쉽고 재미있는 형태가 되겠죠. 이 앞쪽도 마찬가지로 어, 얘가 이쪽으로 어느 쪽으로 넘겼을 때 가장 재밌겠는가, 얘가 이쪽으로 넘겼을 때가 더 낫겠다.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사이에 한, 가, 한 가닥씩 한 가닥씩 약간 엇각으로 그려주면 더 좋겠죠. 그러면 이제 나머지 부분은 마찬가지 조금 더 형태를 정리하다 보면 이런 V자 형태의 부분에 씨앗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그런 부분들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은 거의 지금 저희가 점, 점묘 형태로, 점묘사 형태로, 형태로 묘사를 진행해 나가기 때문에 이쪽은 거의 깨끗한 느낌으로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들, 양감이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그림 안에서 가장 묘사를 해야 될 부분들, 스케치에서도 묘사를 많이 해야 될 부분들은 여기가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중요. 왜냐하면 모든 형태의 덩어리, 흐름선을 선을 유지하는 부분이 돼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은 그려낼 수 있더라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흐름을 그려주시고, 이 꽃의 꽃잎을, 꽃잎만 있는 게 아니라 줄기에 붙어 있는 잎이 있는데 여기 줄기도 연결시켰을 때 이 연결선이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 되고, 해바라기 같은 경우 이렇게 쭉 줄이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고, 여기에 또 잎이 나와서 이렇게 가겠죠. 그럼 줄기 부분이 따로 만들어져서 그전 깻잎처럼, 깻잎처럼 형태가 이렇게 붙어있는 형태가 줄기로서 내려와서 붙어있는 경우가 생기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하나의 이파리가 있다. 그러면 줄기를 이런 식으로 그려낼 수 있겠죠. 여기서도 나올 수 있는 형태가 있다. 그러면 이 중심선의 줄기에서 이렇게 기본 형태가 유지가 되면서 이제 요철 뾰족뾰족한 잎사귀의 가장 큰 특징들을 그려나가시면 되고, 뭐 얇은 잎이 있다 그러면 여기 뻗어나가는 잎들도 이렇게 얇게 보이는 잎은 이런 식으로, 뒷면이 살짝 보이는 잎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뒤가 보이는 잎을 그려나가시고요. 이제 꽃잎의 형태에서도 결국은 우리가 스케치를 해야 될 부분들이 이 자연스러운 요 라인 부분들은, 이런 라인들, 꽃잎에 있는 잎맥 같은 라인 부분들은 채색하는 과정 중에 좀 더 더 디테일한 부분을 만드시, 만들어 나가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여기 형태가 처음에 시작하실 때 이런 등고선의 형태들을 먼저 만들어 내시고, 거기에 마름모 형태의 형태를 잡아내신 후 그 마름모 형태들이 자연스럽게 연결된 선을 그어내시면 이쪽 씨앗 부분의 문제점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 이쪽 방향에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넘어가는 쪽이기 때문에 점점 더 얇아지겠죠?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선이 그어졌다 싶으시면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선들이 그어지게 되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 선을 그어내시면 이런 형태들, 이런 선들이 자연스럽게 이 대각선의 선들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형태를 그어나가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으면 여기에 나눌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선들이 생기면 요런 형태의 선들, 요런 형태의 선들이 자연스럽게 쉽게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이것만 아셔도 어, 뭐, 어떠한 형태의 해바라기든 스케치는 무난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부분들은 이 형태 안에서 생기, 생겨진 그림자 부분들만 잘 정리를 하시면 어떤 우리가 이제 곧 스케치가 곧 결과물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한 형태를 가지고 그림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형태가 진행된 후에 뭐 선생님들이, 작가들이 원하는 형태의 느낌으로 좀 더 더 세부적인 묘사와 그림자와 흐름을 만들면 되겠습니다.